안녕하세요. 김상순티비입니다. 아시다시피 중국 공산당이 지배하는 중화인민공화국의 공영방송은 중국 중앙텔레비전으로 China Central Television 씨씨티비라고 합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오월 일일 개설된 이 씨씨티비는 그런데 어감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씨씨티비는 감시용 카메라를 의미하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또 아주 중공의 공영방송 명칭으로는 아주 제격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공영방송 씨씨티비와 감시용 카메라 씨씨티비가 합쳐진다? 이건 딱이죠. 딱 어울립니다. 중공은 이천구 년 십이월 이십팔 일부터 인터넷을 활용한 중국 네트워크 텔레비전, 즉 씨엔티비를 신설했고 이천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 일부터 영어를 사용하는 중국 국제텔레비전, 즉 씨지티엔을 개설했습니다. 씨씨티비가 인터넷 네트워크를 통해 중국어용 씨엔티비와 영어판 씨지티엔과 함께 전 세계로 공산당 세계, 공산당 체제 우월성을 선전하게 된 것인데요. 씨씨티비는 모두 열아홉 개 채널로 구분됩니다. 중공은 감시카메라 씨씨티비를 통해서 중국 전역과 십사억 인구를 감시하고 동시에 공영방송인 씨씨티비를 통해 중국 십사억 인구는 물론이고 전 세계를 향해 체제 우월성을 선전하죠. 이번 춘절에도 신년회 특집 방송을 통해 중공은 공산당의 사회주의 체제 우월성을 미화시키는 선전선동에 열을 올렸는데요. 중공의 통치를 받는 중국 인민들 반응은 어땠을까요? 중국은 사 대 직할시 다섯 개 자치구 스물두 개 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들을 모두 서른한 개 성시라고 합니다. 여기에 중공은 홍콩, 마카오, 대만을 포함시켜 서른네 개 지역으로 구분하는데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번 춘절 신년회 씨씨티비 방송을 본 시청률을 보면 지역별로 공산당에 대한 호불호를 알 수 있습니다. 특이사항을 함께 구분해 볼까요? 첫째, 흑룡강성, 길림성, 요녕성은 무려 팔십 퍼센트가 넘는 시청률로 공산당의 세뇌교육에 철저하게 물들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둘째, 육십에서 팔십 퍼센트 시청률을 보이는 지역은 내몽고 자치구, 감숙성, 닝샤 자치구, 섬서성, 산서성, 하북성, 북경, 천진, 산동성입니다. 셋째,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시청률을 보이는 지역은 하남성 오십 퍼센트, 신장자치구 사십 퍼센트, 안휘성 삼십 퍼센트입니다.
넷째, 십에서 이십 퍼센트로 아주 저조한 시청률을 보인 지역은 강소성, 절강성, 복건성, 강서성, 호북성, 호남성, 운남성, 귀주성, 쓰촨성, 충칭시, 청해성, 서장자치구, 상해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낮은 십 퍼센트 이하의 시청률을 보인 곳은 광동성, 광시자치구, 해남성, 홍콩, 마카오, 대만입니다. 이 자료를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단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잘 사는 지역일수록 중공이 공을 들이는 체제 우월성 선전선동을 외면한다는 것입니다. 왜 잘 사는 지역의 중국 인민들은 공산당이 기를 쓰고 수많은 돈과 시간을 들여서 만드는 선전, 선동 공작방송을 외면하고 있는 것일까요? 첫째, 표리부동입니다. 즉, 겉으로 드러나는 언행과 속으로 가지는 생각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이죠. 이를 다른 말로 바꾸면 거짓말장이라는 겁니다. 믿을 수 없다는 거죠. 정치가 쇼맨십을 필요로 하는 광대의 역할이라고도 합니다만, 그러나 광대의 역할에도 진실은 있어야 하지 않나요? 모든 것이 거짓이라 믿을 수 없기 때문에 외면당한 거죠. 짧은 영상 하나를 보실까요?
实现民主有多种方式，不可能千篇一律。一个国家民主不民主，要由这个国家的人民来评判，而不能由少数人说了算。
시진핑이 말하는 것에 대한 믿음이 가십니까? 표리부동의 거짓말의 달인이죠. 누가 시진핑의 말을 믿을 수 있을까요? 공산당 당원들조차 부끄러울 겁니다. 둘째, 후한무치입니다. 거짓말을 하면서 어, 얼굴이 두꺼워 부끄러움을 모르기 때문에 잘 사는 지역의 중국 인민들에게서는 공산당의 선전이 외면당하는 거죠. 즉, 자율성을 가진 중산계층은 재산뿐 아니라 일정 정도의 문화생활과 자신들의 철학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표리부동의 후한무치로 부정부패를 일삼는 공산당을 외면하는 거죠. 이번 중공 씨씨티비 신년회 방송에서 큰 문제는 중공을 대표하는 중국 국가 일 급 작곡가인 멍허가 유명한 청년 작곡가 지펑과 함께 작곡하고 편곡한 곡이 표절로 들통난 사건입니다. 일본 만화영화의 주제곡을 표절하여 뻔뻔하게도 올해 춘절 신년회 방송에서 작곡과 편곡을 한 중국 국가 일 급 작곡가 멍허는 중요한 행사마다 참여했습니다. 잠깐 들어보실까요?
勇敢，我期待不战，伸手就向前，去翻越山海。我创造精彩，我追。
的未来，伸手说不言败，去自己寻找答案。
중국의 표절은 기술도둑은 물론이고 역사공정, 문화공정 등을 통해 김치나 한복은 물론이고 이제는 음력설마저도 무조건 중국설이라고 우기고 있습니다. 중국인들의 댓글을 몇 개 소개합니다. 중국은 역시 베, 베끼기 대국이다. 중국이 그렇게 일본 소국이라고 욕하더니만 일본 노래는 왜 베끼냐. 미국과 일본이 싫다면서 왜 미국과 일본에 유학가고 이민가고 돈 빼돌려 부동산 사고 도망가냐. 이미 아시다시피 중국의 표절은 수도 없이 많습니다. 중국인들마저 중공의 애국주의 민족주의 선전 선동은 결국 남의 것을 도들, 도둑질하도록 만들었다고 한탄합니다. 중국 공산당의 사회주의 체제가 우월하고 중화민족이 타 민족보다 우월하도록 공작을 펼쳐야 하다 보니 결국 재주는 없고 남의 것을 비방하거나 훔치는 방법밖에 없었다는 거죠. 참고로 앞에서 언급한 음력설과 관련된 방송은 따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소통하시죠. 구독, 알람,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